세 분이 함께 서신다고 합니다. 중앙 봐주시고요, 세 분. 왼쪽 한번 봐주세요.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. 하트 한번 해달라고 부탁하시는데 과감하게 하트 한번 해주세요. 하트. 하트, 하트. 네, 선생님들 하트.
이원종님 잘생겼어요!
와, 오늘 최고 미남으로 뽑히시나요? 죄송합니다. 한 번만 더 해달라고 하시는데 팬 서비스로다가 오른쪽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 네, 오른쪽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예, 내려오시고요. 다음은 조국 대표님 인사하시겠습니다. 단상으로 올라가시죠.